오늘은 2025년 상반기 태경비케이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분석은 1월 22일부터 7월 18일 장중까지의 내용입니다. 2025년 1월부터 7월까지 태경비케이의 주가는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다가 최근 들어 뚜렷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올해 4월 7일 4,020원을 기록하며 저점을 찍은 이후 점진적으로 반등에 성공했고 7월 18일엔 장중 최고가인 6,570원을 터치한 뒤 현재가는 5,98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무려 48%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한 셈이죠. 이 과정에서 거래량 역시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오늘 7월 18일의 거래량은 약 3,362만 주로 분석기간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강한 매수세 유입은 기술적 흐름에도 중요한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태경비케이의 현재 위치와 향후 주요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분석에 사용된 지표는 주가 이동평균선, 즉 5일, 20일, 60일, 120일, 그리고 캔들 패턴, 거래량 흐름, 지지선과 저항선, 추세 전환 여부입니다. 우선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살펴보면 현재 5일선이 강하게 상방을 향하고 있고 20일선과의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지 꽤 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 60일선과 121선 또한 최근 우상향으로 꺾이며 중장기적 추세 전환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가가 모든 이동평균선을 상회한 채 마감하고 있는 점은 매우 긍정적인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 아닌 구조적인 추세 전환 가능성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다음으로 캔들 패턴을 살펴보면 7월 18일 형성된 장대 양봉이 눈에 띕니다. 이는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됐음을 나타내며 일반적으로 추세 지속형 패턴으로 간주됩니다. 이 장대 양봉의 저점인 5,150원 부근은 향후 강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오늘 장중 고점인 6,570원은 단기 저항선으로 인식되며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할 경우 일부 단기 차익 실현 매물도 예상됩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감지됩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7월 18일의 거래량은 분석기간 중 점 최고치이며 이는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닌 수급의 질적 전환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단순한 개인 매수세가 아니라 기관이나 외국인의 적극적인 매수 개입이 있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거래량 급증은 통상적으로 변곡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며 앞으로의 방향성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기술적 신호입니다. 이제는 지지선과 저항선을 기준으로 주요 가격 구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1차 지지선은 오늘의 저점인 5,150원이며 2차 지지선은 4,900원 부근의 이전 박스권 상단입니다.
이 두 지점 모두 과거 거래량이 집중된 구간이므로 하방으로 밀릴 경우 매수세가 재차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저항선은 당일 고점인 6,570원이 1차 과거 고점과 겹치는 6,800원 선이 2차 저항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이 저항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다음 목표가는 심리적 마디선인 7,000원입니다. 추세 분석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약 3개월간의 박스권 흐름에서 완전히 탈출한 모습이며 최근의 급등은 단기 이탈 후 다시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패턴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4월부터 6월까지 이어진 저점 높이기 흐름이 완성된 형태를 보이며 시장의 관심이 점차 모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추세가 단순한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면 기술적으로는 중기 추세 상승으로 전환됐다고 해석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입니다. 5일선, 20일선, 60일선, 121선이 모두 우상향하고 있으며 서로 간 이격도 안정적입니다. 이는 상승 흐름이 단기간에 끝나기보다는 일정 기간 동안 우호적인 환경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보조지표 없이도 가격 흐름과 이동평균선의 관계만으로 충분히 강세 전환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의 정석인 이동평균선 정배열, 거래량 급증, 고점 돌파 패턴이 완성된 상황이기 때문이죠. 특히 4월 저점 이후 상승 흐름의 중간에 몇 차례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지선을 지켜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매수 주체가 단기 세력이 아닌 일정 규모 이상의 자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간접적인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분석도 함께 고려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주가는 횡보에서 상승으로 전환될 때 거래량이 선행 신호를 제공합니다. 이번 경우에도 6월 말부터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했고 7월 들어 본격적인 폭발을 보였죠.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이미 눈치를 채고 움직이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반영된 것이며 단기 조정이 있더라도 하방 경직성이 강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귀여운 구름 얼굴 아래 선명한 노란색 글씨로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라는 문구와 그 아래에 녹색으로 빛나는 문자 010-2701-6611이라는 번호가 여러분의 손에 쥐어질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보내셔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투자 가이드를 100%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나 고가의 강의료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버튼 하나만 누르는 그 순간부터 전문가가 직접 설계한 전략 리포트와 실시간 시그널이 여러분 손안으로 날아갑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우리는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도 보유 중에도 끊임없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하지만 정작 답을 알려줄 사람은 주변 어디에도 없고 유튜브 댓글로 떠도는 단편적인 얘기만 쫓아가다 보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드리는 서비스는 이 물음표를 단번에 느낌표로 바꾸어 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 목표 수익률, 현재 보유 중인 종목 현황을 파악한 뒤 지금 내 매수 타이밍이 맞는가? 이 종목을 계속 보유해야 할까에 대한 명확한 답안을 차트와 수치, 그리고 시장 심리 분석까지 결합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급등 한 통의 문자는 실은 이 모든 과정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붉은색으로 쓰여 있는 문구를 읽어보셨나요? 급등, 문자 주세요. 전화는 많은 분들이 걸어주셔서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안내가 아닙니다. 저희 채널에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몰려와 매일 실시간 시장 이슈와 종목 전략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화보다는 문자로만 소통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거죠. 번거로운 콜센터 대기줄 없이 오롯이 여러분만을 위한 정보와 상담을 문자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전문가의 손길을 타고 체계적으로 관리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화면 오른편 파란 바탕에 쓰인 글귀도 놓치지 마세요. 맨 위에 뜨는 직장인을 위한 특별 안내 종목이라는 타이틀은 그저 제목이 아닙니다. 월급쟁이 여러분이 주식 투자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직장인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시간 제약을 고려한 맞춤 전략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주말마다 뉴스를 찾아보고 퇴근 후 차트를 들여다보느라 밤잠 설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 서비스에 참여하시면 매주 정리된 핵심 종목 리스트와 함께 이번 주 유망 종목, 주의해야 할 리스크 구간, 이 종목은 언제 매도해야 하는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문자로 급등을 보내면 곧바로 여러분만의 전용 채팅방이 열리고 그 안에서 전문가가 1대1로 질문을 받고 답해드립니다. 그 아래에 세 가지 질문이 보이실 겁니다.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이 종목을 보유해 나가야 하나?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 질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지만 답을 얻기 어려워서 끝내 확신 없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해서는 저희가 준비한 표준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현재 포트폴리오를 진단해 드립니다. 업종별 배분, 개별 종목의 비중, 그리고 투자 금액 대비 리스크 비율을 꼼꼼히 분석해 드려요. 둘째, 각 종목별로 호재 요인과 악재 가능성을 나누어 보유 전략을 제안합니다. 예컨대 호재가 이어지는 구간이라면 추가 매수를, 반대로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이라면 부분 매도를 추천합니다. 셋째, 기다리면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믿음 대신 실제 시장의 체결 강도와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정확한 매수 매도 시점을 알려드립니다. 이 모든 분석이 정리되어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에는 수년간 수익을 만들어낸 비법 대공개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과장 광고가 아닙니다. 저희 팀은 수년간 실제 운용 계좌를 통해 연평균 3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해왔고 이 검증된 전략을 이제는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과거에는 전문기관만 접근할 수 있었던 고급 데이터와 AI 기반 예측 모형, 그리고 차트 패턴 인식 기술을 이번 기회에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정보를 받아 바로 계좌에 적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비용제로 100% 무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는 문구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밝혀드릴 나침반이 될 것이고 영원히 닫히지 않는 금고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망설이는 사이에 기회는 저 멀리 떠나갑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 급등이라는 단어를 010-2701-6611로 보내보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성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드리고 더 높은 수익을 향한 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작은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투자 지도가 새롭게 그려집니다. 급등 문자 보내시고 전문가의 노하우를 그대로 받아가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번에는 이어서 태경비케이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앞서 내용에서는 2025년 상반기 동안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다뤘고요. 이번 편에서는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왜 갑자기 급등했는가 같은 질문들에 대해 최근 이슈와 향후 시나리오 중심으로 집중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급등의 배경이 된 주요 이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태경비케이는 본래 안정적인 실적과 화학 계열 사업 기반을 바탕으로 꾸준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이었죠. 그런데 지난 7월 중순 시장에서는 한 가지 소문이 빠르게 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탄산리튬 사업 확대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이 회사는 산업가스와 환경소재 사업 중심이었지만 최근 들어 2차 전지 관련 원재료 부문으로의 확장 움직임이 포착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7월 들어 언론 보도를 통해 태경그룹 차원에서 폐배터리 재활용 및 탄산리튬 정제 설비에 대한 검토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정보가 시장에 노출되었고요. 이후 투자자 포럼과 SNS를 통해 태경비케이의 실질적 수혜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주가가 급등세를 타기 시작한 흐름입니다. 실제 태경비케이는 탄산 나트륨과 관련된 정제 기술력을 이미 보유하고 있고 계열사 일부가 탄산 리튬 추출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현 가능성 있는 성장 동력으로 시장에서 인식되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게다가 이번에 나온 재료가 단발성 호재가 아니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탄산리튬은 2차 전지 핵심 원료 중 하나로 향후 수요 증가가 명확한 섹터죠. 시장에서는 2025년부터 2028년까지 연평균 15% 이상의 성장률을 기대하고 있고 ESG 흐름과 맞물려 폐배터리 리사이클 산업은 필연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태경비케이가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된다면 단기적인 주가 상승을 넘어 새로운 valuation 체계로의 전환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7월 중순 들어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눈에 띄게 증가했죠. 일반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는 중장기 시나리오가 확립된 종목에 집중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 몇 주간의 거래 데이터를 보면 기관 중심의 프로그램 매수세가 뚜렷하게 관찰되었고 특히 특정 시간대에 대량 체결이 반복되는 구조를 통해 전략적 매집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이 확인됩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하면 이번 급등은 단순한 테마성 이슈라기보다는 기업의 체질 변화 가능성과 그에 따른 중장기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반영된 움직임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전망은 어떨까요? 지금이 꼭지일까요? 아니면 시작일까요? 먼저 수급 측면에서는 아직 고점 신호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다뤘듯 기술적으로는 거래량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으며 현재의 상승이 과열 국면이라기보다는 막 상승 초입에 들어선 구조로 해석할 수 있죠. 여기에 최근 수급을 보면 단기성 테마 종목에서 자주 보이는 개인 중심의 매수세가 아니라 기관 비중이 20% 이상 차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직은 급한 매도 신호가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이익 실현 매물에 대한 경계는 필요합니다. 이번 급등으로 인해 단기적으로 40% 이상 수익을 본 투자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당연히 일정 구간에서 매물 출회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5,800원에서 6,000원 부근에서 일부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죠. 하지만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그 조정이 매도 신호가 아니라 눌림목 매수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더 크다는 점, 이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시장에서는 이미 태경비케이를 탄산리튬 재료주, 실적 기반 가치주로 분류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드문 케이스인데요. 대부분 재료주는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아서 찻잔 속 태풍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 태경비케이는 본업 실적이 이미 안정적이고 여기에 신규 성장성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건 2분기 실적 발표 일정입니다. 통상적으로 태경비케이는 8월 초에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만약 이번 실적에서 탄산소다 부문에서 전년 대비 성장이 확인되고 영업이익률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면 현재 주가는 PER 기준으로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있다는 분석도 나올 수 있습니다. 즉, 펀더멘털로도 뒷받침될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게다가 최근 증권사 리포트나 소형주 포트폴리오에 태경비케이가 이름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 공식적인 커버리지 리포트는 많지 않지만 일부 애널리스트나 자문사 중심으로 2차전지 관련 신규 진입기업 중 저평가된 종목으로 태경비케이를 꼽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첫째, 아직 탄산리튬 사업은 기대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구체적인 설비 투자 일정이나 실적 반영 시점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시장이 너무 앞서 반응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둘째, 글로벌 리튬 가격 변동성도 리스크입니다.
리튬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관련 기업들의 valuation이 한꺼번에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태경비케이가 신사업을 언제 어떻게 현실화시키느냐가 핵심 변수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투자 전략은 뉴스에 따라 급등락에 휘둘리기보다는 핵심 실적 지표와 사업 진척도에 집중하는 방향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탄산리튬 관련 공시, 설비 계약, 파일럿 생산 착수 같은 구체적 이벤트가 발생하는 시점은 주가 상승의 또 다른 촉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공시 모니터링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태경비케이는 단기 급등 이후 조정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가치, 성장이 결합된 희소한 케이스로 부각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기술적 흐름이 살아있고 수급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최근 이슈가 단순한 테마가 아닌 사업 체질 변화로 이어질 수 있는 뚜렷한 방향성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움직임을 계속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이 번호 010-2701-6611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의 단 세 글자 대장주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평범한 개인 투자자에서 정보력과 실행력을 갖춘 초고속 투자자로 탈바꿈시켜 드립니다. 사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수많은 정보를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몰라 막막하셨을 겁니다. 유튜브 리포트, 증권사 리서치, 경제 뉴스 속보, 카페 블로그 괴담까지 쏟아지는 정보 홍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신호 하나를 찾는 건 로또 당첨만큼 어렵죠? 하지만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면 그 모든 잡다한 정보 사이에서 진짜 급등 후보만 따로 걸러낸 보고서를 즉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별도 회원가입, 개인정보 입력, 결제 절차 전혀 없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이고 그 즉시 여러분의 휴대폰에 오늘의 핵심 대장주 매수 타이밍이 도착합니다. 여러분이 문자를 보낸 뒤 받아볼 보고서는 단순한 종목 리스트가 아닙니다. 정확한 매수 가격대와 분할 매도 구간, 투자자별 수급 분석, 과거 유사 패턴 차트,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종목은 지난 4월 9일에 최저가 10,050원에서 바닥을 다진 뒤 5월 21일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평균 대비 250% 폭증하며 순매수 주체가 기관과 개인으로 바뀐 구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가격대인 12,000원 부근에서 매수 13,500원에서 30% 분할 매도, 14,000원에서 잔량 매도, 손절가는 11,600원. 이 한 장의 보고서만 있으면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를 일일이 분석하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실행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신 분들이 제게 보내온 실제 피드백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라는 구독자님은 제가 직접 차트만 보고 판단했으면 절대 매수하지 못했을 구간이었는데 문자 보고서를 보고 과감히 진입했더니 20% 수익이 났어요. 그날 밤 잠이 안 올 정도였습니다. 라고 했고, B라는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이 명확하게 제시돼 있으니 과도한 욕심 대신 기관이 매수 전환한 구간이 끝나기 전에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손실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라는 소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러한 경험담이 하나둘 쌓이면서 커뮤니티에는 문자만 되면 된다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의 핵심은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시장은 늘 빠르게 움직이고 기회는 찰나에 스쳐 지나갑니다. 대형 증권사 리포트를 뒤적이며 분석하는 시간은 여러분의 돈을 갉아먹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문자 메시지는 알림만 확인하면 즉시 핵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매수 버튼 클릭까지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그게 바로 초고속 투자 모드를 가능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또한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어요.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실시간 호가창 분석, 테마별 수급 변화 신호, 외국인 기관 매집 매도, 전환 타이밍 등을 계속해서 공유합니다. 심지어 시장이 마감된 뒤 밤 11시에도 당일 수급 요약본이 올라와서 오늘 기관이 이 종목을 홀딩하다가 어떤 타이밍에 분할 매도로 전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날 시장 개장 전에는 모닝 브리핑으로 전일장 막판 이슈, 오늘 주요 경제 일정, 그리고 추천 대장주 재진입 타이밍까지 분석해줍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 혼란 속에서 길을 잃지 않습니다. 전문가 팀과 함께 정보 생태계 한복판에 서서 실시간으로 날것의 정보를 받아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문자를 보내신 이후 여러분의 일상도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뉴스가 아니라 문자 알림입니다. 시장 개장 전에 도착한 대장주 보고서를 보며 커피 한 모금을 마시고 계획대로 매수 매도를 실행합니다. 차트를 들여다보며 초조해하던 과거와 달리 마음은 편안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미 중요한 결정은 보고서가 제시했으니까요. 정말 무료인가요? 라고 다시 묻고 싶으시죠? 네, 100% 무료입니다. 이 서비스는 유료 리딩이나 투자 자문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수익을 함께 나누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아 한 팀이 되어 성장하기 위함입니다. 문자 보고서를 통해 성과를 경험하신 분들은 업계 입소문을 타고 전문가 팀과 직접 종목 리서치를 함께하거나 중장기 포트폴리오 전략을 같이 구상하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을 넘어 진짜 정보 생태계의 출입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한 통의 문자를 보내보세요. 그리고 내용에 반드시 대장주라고만 입력한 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3초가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찰나이며 움직이는 자만이 그것을 잡아냅니다. 여러분이 이 문자 서비스를 통해 정보 수집한 다음 실행 단계를 혁신적으로 단축하면 경쟁자보다 한 발 앞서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010-2701-6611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고 초고속 투자자로 도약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